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차우주입니다. 한일단조 매수를 좀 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. 지금 시가에 갭을 띄었다가 윗꼬리를 달고 하락을 했었죠. 되돌려주는 파동을 만들었는데 이 고점이 이제 갱신이 되고 전일 이제 종가까지 돌파를 해줘서 매수를 좀 했습니다. 좀 지켜볼게요. 결국에는 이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해줄 거기 때문에 돌파를 해주고 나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좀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 시장의 주도 테마로서 새롭게 등장한 게 이제 방산이죠. 그래서 일단 오늘 방산 관련 주 중에 대장주인 한일단조가 또 20% 이상의 상승을 한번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전고점을 한 번에 뚫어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구간까지 어느 정도 좀 시도를 해줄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지금 힘이 좋아요. 그리고 거래대금이 좋고, 그래서 그냥 일단 분할 매수 안 하고 한 번에 그냥 매수를 했습니다. 종가를 돌파해주고 버텨주는 자리 좀 지켜볼게요. 자, 지금은 이 앞전에 고점에 물려있는 개인들을 좀 흡수하는 타이밍이죠. 네. 빠질 종목이었으면 벌써 빠졌습니다. 가죠. 이미 장 초반의 거래량이 지금 압도적으로 어떤 시장의 이슈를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고점을 돌파해 줘야 되기 때문에 앞에 물려있던 이런 개인들의 물량을 좀 받아내 줘야 되는 겁니다. 네, 좋습니다. 3360원 돌파해 주는지 봐야겠죠. 근데 지금 호가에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돌파를 해주고 조정이 약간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이제 돌파를 해주고 강하게 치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, 일단 전고점 부딪혔고요. 돌파하겠네요. 좀 지켜볼게요. 어느 정도 좀 고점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좀 끌고 가보도록 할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. 예, 돌파했습니다. 한일단조 상승 VI 걸려줬습니다. 편안하죠? 편안하게 보겠습니다. VI 걸리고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볼 건데 일단은 한 20% 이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승을 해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뭐 상한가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전고점 부근에서 호가가 변하면 좀 수익을 챙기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만들어주는 지지라인을 확인해 보고요. 자, 지지라인이 이탈이 되면은 전량 매도할 겁니다. 다음에 이제 돌려주는 돌파 시도를 할 건데 이때부터가 중요해요. 일단 VI까지는 걸었고 힘이 좋기 때문에 그냥 죽진 않습니다. 자, 아래꼬리 달아주죠. 3420원. 지금 상승률이 17%면 좀 애매한 구간이에요. 17%만 상승하고 빠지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기 때문에 일단 전고점 부근이라서 조금 이제 흔들었다 갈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3420원 깨지면 전량 수익을 챙기도록 할게요.
주문 접수 완료. 주문 접수 완료.
전량 매도했습니다. 고점 신호가 좀 보여서 전량 매도했고 오늘 한일단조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기서 더 갈 수도 있는데요. 일단 제 원칙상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좀 보여가지고 매도를 했습니다. 한일단조 매매 마치도록 하고요. 수익은 37만원 정도 나왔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차우주였습니다.